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또 친구랑 같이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. 근데 오늘 리뷰 친구가 사온 거 한국에서 요거 미역, 곤약, 멸치국수랑 요거 벌써 뜯었지만 <laughs> 불비빔면, 미역, 곤약, 불비빔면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비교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
치하.
<laughs> 예의 바른 친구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보니까 아니 가, 조리가 엄청 쉬워요. 뭐 따로 끓일 게 없네요. 비빔면 같은 경우에는. 그나마 멸치는 끓는 물이 좀 필요하고 너무 금방이다. 근데 성분표를 보면 사실 완전 깔끔하진 않아요. 이것도 그렇고 일단 여기에 설탕이 들어가고 음, 어 글루탐산 나트륨도 들어가고 그리고 향미 증진제들이 엄청 들어가요. 향미 증진제 일, 향미 증진제 이, 복합조미료 이, 향미 증진제 삼.
근데 향미 증진제가 들어가면 별로 안 좋나요?
아무래도 그 화학 물질 같은 게 들어간 거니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, 근데 이런 거 보고서 그냥 자기가 먹어도 이 정도는 뭐 괜찮아라고 생각하고 드시는 건 오케이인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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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모르고 먹으면 좀 아쉽잖아요.
모르고 먹으면 안 되니까.
뭔가 알고 드시는 거랑 내가 어느 정도 합, 합의? 합리화 시켜서 먹는 거랑 아예 모르고 먹는 거랑 다르니까 좀 그래도 확인해 보시고 드시는 게 좋아요. 여기에는 이렇게 영양 정보가 탄수화물 오 그램, 당류 일 그램. 그래서 added sugar가 어느 정도인지, 이게 added sugar가 그냥 당류를 말하는 건가? 근데 여기 포도당도 있고 설탕도 있고 막 이래서 어떤 게 몇 퍼센트 들어갔는지 정도 하게 아주 자세하게는 알 수 없지만 일단 그냥 이 탄수화물 양만 봤을 때는 이거 먹어도 그렇게 크게 음, 탄수화물 기준치를 넘진 않아요.
그쵸.
그래서 그런 거 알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, 요것도 잠깐 봐드리면 요거는 일단 제일 많이 들어간 건 물엿. 얘도 글루탐산 나트륨이랑 복합 조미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탄수화물이 어머나 잠깐만 삼십 그램.
높나요?
아무래도 이거 비비면 또 확실히 그냥 이렇게 육수에 먹는 것보다 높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삼십 그램인데 당류가 십삼 그램.
음.
그러면 보통 이거 하나 먹으면 오늘 탄수화물 끝. 그래서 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한 셋. 그래서 두 개씩 들어있어요. 그래서 하나, 이거 하나 먹었을 때 아까 그 삼십 그램인 거예요. 그리고 멸치국수도 좀 뜯어보면 어, 요것도 두 셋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일단 제가 좀 만들어 오도록 하죠.
하숙생의 피땀 눈물로 사왔습니다.
<laughs> 하숙이 열심히 일해서 한국에서 번 돈으로 사온 곤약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더미꽃미는 아직 광고가 붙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<laughs> 광고가 붙도록 좀 눌러주세요.
<laughs> 일단 만들어 올게요. <laughs> 끝!
하숙생의 피땀
자, 짠, 차렸습니다. 비빔과 멸치. 냄새가 장난이야.
한 번씩 가까이 보여주세요.
음, 이 와중에 또 친구가 또 깨를, 역시 마무리는 깨주.
역시.
<laughs> 그리고는 멸치. 이건 또 쏟아진다.
음.
어, 냄새 대박. 이제 맛만 있으면 돼. <laughs> 어, 대박. 와, 냄새. 와, 군침이 도는 냄새야. 이렇게 이렇게. 뭐 일단 요거부터 먹어야 되겠지?
음.
어머.
음.
면 어때, 면? 면, 면 떨려, 면. 이거 뭐야?
음.
엄청 탱탱해요. 저는 이거 물에 헹구면서 좀 찢어질까봐 걱정했는데, 응? 괜찮은데?
음.
괜찮, 컵누들보다 나은 것 같은데?
음. 약간 탱글탱글한 컵누들 느낌. 좀 두꺼운 컵누들 느낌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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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맵기 정도도 딱 좋아. 난 잘 못 먹는데도 괜찮네.
음.
응. 근데 너무 다 가닥이 <laughs> 한 번 뜨면 한 방에 다 먹을 수 있는.
<laughs> 이거 맛있다.
맛있는데 생각보다? 근데 딱 국물이 딱 스프 같아. <laughs> 그치? 그래서 맛있어요. 라면 먹는 것 같아.
음. 괜찮죠?
응. 엄청 탱탱한데 또 이빨로 잘 끊어지네.
음.
질기진 않아, 그지? 또.
음.
음.
다시 사 먹을 의사 있다 없다.
아, 성분만 괜찮으면 백 퍼센트 있다.
음.
응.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그 성분이 좀 너무 걱정되시는 분들은 그 멸치 육수를 내셔서 이 미역 곤약 면만 파니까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면만.
생각보다 미역 곤약면 처음 먹어보는데 엄청 좋아, 식감이. 음. 와, 매워.
전 이거 못 먹겠어요.
와, 너무 매워. 어, 한 입 먹었는데 지금 되게 조금 먹었는데도 엄청 자극적이다, 이거.
맵찔이 선언합니다.
음. 와. 근데 원래 옛날에 곤약면 먹을 때 막 이렇게 양념해서 먹으면
음.
이게 약간 따로 놀잖아. 양념이 이렇게 면이랑 같이 안 붙어 있고. 그 어떤 느낌인지 알지?
음.
와, 근데 너무 매워. 어, 진짜 매워.
<laughs> 저 못 먹겠어요.
음. 근데 너무 맵다. 근데 이거는 좀 별로다. 어, 너무 매워.
매워서 여기까지 하시죠.
어, 어.
아, 빨리.
그래서 결론적으로 근데 진짜 간편하게 금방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래도 너무 맛있는 게 땡기고 막 약간 속세의 맛이 땡기시면 이걸 사 드시고, 근데 성분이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면만 사서 멸치국수 육수 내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이 면이 일단 맛있네.
음.
되게 맛없게 생겼는데 색깔이. <laughs> 색깔이 진짜 맛있어요, 이거 생각보다. 면은 진짜 추천드립니다.
저도 추천드립니다.
어, 나 옛날에 곤약면 되게 맛없다고 생각했는데 아, 약간 옛날하고 좀 다른가 봐요.
많이 발전했어. 곤약 냄새도 생각보다 별로 안 나고.
어, 이거는 냄새가 안 나요. 이 원체 소스들이 자기 맛이 강해서 그런 건지 딱 곤약 막 그 비린내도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. 근데 너무 매워서 개인적으로 불비빔면은 못 사 먹겠어. 그냥 비빔면은 나오나? 불 빼고.
빨리 끝내주세요. <laughs> 너무 매우니까.
그래서 끝, 끝낼 수 없어. 끝낼 수 없어.
너무 매우니까 끝내주세요.
어, 어쨌든 너무 매워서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
아니, 시바.
안녕! <laughs> 욕하는 것 같아. 부랴부랴. 어머, 어머, 우유를 넣었어, 우유를 넣었어, 우유를 넣었어. 아몬드 밀크를 해야 되는데, 어머, 너무 매워서. 몰라, 몰라. 우유 먹으면 안 되는데. 멍청하게 아몬드 밀크를 안 가져오고. 아, 너무 매워서 요거를 입을, <laughs> 아, 어떡해. 음. 음.
맵찔이.
우유를 헷갈릴 정도야. 와, 눈물이 막 핑 돈다. 너무 매워서.